몰아치기 능력자 손흥민이 승격팀 루턴타운을 상대로 3경기 연속골 사냥에 도전합니다. 토트넘은 7일 저녁 8시 30분 영국 루턴의 케니워스 로드에서 루턴타운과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 원정에 나서는데요. 이번 시즌 토트넘은 초반부터 무패 행진을 펼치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막 7경기에서 5승 2무로 승점 17점을 따낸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에 이어 2위에 랭크됐습니다. 토트넘의 무패 질주에는 캡틴 손흥민의 지분이 큰데요. 3라운드까지 침묵했던 손흥민은 4라운드 번리전에서 해트트릭으로 리그 3호 골까지를 한꺼번에 터뜨렸고 6라운드 아스널전에서는 혼자서 두 골을 모두 책임지며 팀을 시즌 첫 패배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이어 리버풀과 7라운드에서도 선제골로 팀 승리의 중심이 되며 극찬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시즌 개막 7경기 동안 6골을 쌓은 손흥민은 엘링 홀란에 이어 EPL 득점 랭킹 2위에 올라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최근 4에서 7라운드 동안 6골을 쏘아올리는 특유의 몰아치기 득점으로 유럽 무대 개인 통산 200호 골과 토트넘 개인 통산 150호 골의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다음 득점 제물은 루턴타운인데요. 루턴타운은 지난 시즌 챔피언십 2부 리그에서 3위를 차지한 뒤 플레이오프와 파이널 결승전을 잇따라 통과하며 무려 31년 만에 1부 리그 무대에 복귀한 팀으로 동화 같은 스토리로 주목받았었습니다. 루턴타운은 7라운드까지 1승 1무 5패로 17위에 랭크됐습니다. 지난 7경기에서 6골을 넣고 14골이나 내주면서 EPL의 독한 맛을 느끼는 중이라 손흥민 선수의 득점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다시금 특유의 몰아치기 득점이 나올 것으로 기대되나 현재 몸 상태가 100%가 아닌데다 솔로몬, 페리시치 등 백업 선수들의 부상으로 걱정이 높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루턴타운과의 경기를 앞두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가 공개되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먼저 부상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이스라엘의 솔로몬 선수는 훈련 중 오른쪽 무릎에 반월판 부상을 입은 후 한동안 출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실망스러운 소식이 발표된 것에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곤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고 걱정하던 손흥민 선수에 대한 소식을 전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이번 루턴타운전에서 경기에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토요일 저녁 리버풀을 상대로 2대1로 극적인 승리를 거둔 경기에서 일찍 물러났지만 이번 주에는 훈련을 마쳤으며 풀타임이나 교체는 상황을 봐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기자는 몇 주간 훈련 부족에 관해서 클린스만 감독에게 손흥민을 신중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요청할 말이 있나요? 라며 중요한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소니는 우리에게 소중한 만큼 한국 국가대표팀에서도 소중합니다. 저는 클린스만이 소니를 돌볼 것이고 소니 역시 자신 스스로를 돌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대표팀 감독에게 지시하는 건 제가 할 일이 아닌데요. 제가 국제감독하던 시절 저는 클럽 선수들이 소속 클럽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면서 선수들을 돌봤습니다. 저는 클린스만이 이 과정을 통해서 소니를 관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소니도 현재 상황을 잘 판단할 것이고 현재 소니는 토트넘을 위해 한 경기도 결정하지 않았고 우리를 위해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라면서 손흥민 스스로 잘 판단해서 몸 관리할 것이고 나도 지난 호주 국가대표팀 감독해봤는데 그때 클럽 선수들이 무사히 클럽으로 돌아가는 것을 기본 전제로 선수들을 기용했다며 클린스만 감독에게 손흥민 적당히 써라 라고 압박을 넣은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요. 해야 할 말은 하면서 뼈를 때리는 좋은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 이어 현재 애물단지로 전락한 다이어에 대한 질문도 나왔는데요. 굳이 훈련 잘하고 있는 선수가 있다면 그 선수에 대한 발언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서 다이어에 대한 질문을 차단해버리는 뉘앙스를 보여줬는데 실력으로 선수를 판단하고 과감히 다이어를 내치는 엔지 감독이 아주 멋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말을 이어갔는데요. 가장 불행한 소식은 주중에 부상을 입어 잠시 동안 그를 내보내게 될 솔로몬인 것 같아요. 이는 그에게도 실망스럽고 우리에게도 실망스럽습니다. 그는 이미 올해 크게 기여했고 우리가 원하는 역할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솔로몬의 부상을 안타까워하고 위로했습니다. 이어 브레넌 존슨에 대한 소식도 전했는데요. 그는 브레넌은 이번 주말에도 여전히 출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매치 기간 이후에도 그가 괜찮기를 바랍니다. 그때에는 다른 선수들도 많이 괜찮아질 것입니다. 라며 존슨의 출장도 어려운 상태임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메디슨의 부상 정도에 대해서도 밝혔는데요. 그는 메디슨은 괜찮은 상황입니다. 메디슨은 이번 주 모든 훈련 세션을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토트넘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창의적인 파이널 패스를 뿌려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척이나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이어 왼쪽 공격수 역할을 할 수 있는 브라이언 힐이 부상에서 복귀해 훈련에 참여했다고 밝혔고 메디슨의 백업 역할을 할 수 있는 로셀소 선수도 모든 훈련 세션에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루턴타운전에서는 힐과 로셀소도 출전 기회를 부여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시즌이라는 장기 레이스에서 다른 선수들도 경기력을 끌어올리면서 팀의 보탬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루턴은 리그 최약체라 수비 라인을 아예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에 많은 분들이 손흥민 선수가 고전하지 않을까 걱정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해 앨런 시어러의 발언이 조명받고 있는데요. 최근 BBC 방송에서 EPL 최다 골 레전드 공격수인 앨런 시어러가 리그 최고 공격수를 만드는 조합에서 손흥민을 선정하였고 많은 이들이 예상한 스피드, 양발 능력이 아닌 축구지능을 손흥민의 최고 장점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올 시즌 손흥민의 축구지능은 매우 놀라운 수준이다. 그의 움직임, 판단력, 전술 이해도는 세계 최고 수준이다. 이미 포스테코글루 체제에서의 원톱으로 증명하고 있다. 그의 움직임으로 인해 상대의 수비라인이 있고 문전쇄도, 타이밍, 동료들과의 연계 플레이, 슈팅 타이밍 등 모든 것이 완벽한 상황이다. 환상적이다. 라며 극찬했습니다. 수비라인이 뒤로 쳐져 있으면 예전부터 강력했던 손흥민 존에서의 중거리 슈팅으로 골망을 가를 것이고 이를 막기 위해 라인을 올리면 다시금 라인 브레이킹으로 쇄도하는 움직임으로 계속해서 루턴 수비진을 흔들 것으로 예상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아스널전에서의 멀티골 활약에 손흥민의 골 결정력이 화제가 되었으나 그 이면에는 손흥민의 축구지능이 있었다며 찬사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경기 후 확인해보니 손흥민의 두 번째 득점은 계획된 전술 변화로 만들어낸 골이었습니다.
아스널은 후반 시작과 함께 데클란 라이스를 빼고 조르지뉴를 넣었는데요. 조르지뉴를 첼시 시절부터 강한 압박에 매우 약한 모습을 노출하면서 문제점을 드러낸 바 있는 선수였습니다. 오랫동안 조르지뉴와 적으로 만났던 손흥민은 아스널이 떠안게 된 조르지뉴 리스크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반전 시작하기 전에 메디슨과 이야기를 나눴다. 아스널이 교체를 진행했고 미드필더에서 소유했을 때 더 공격적으로 나가기로 했다고 설명했는데요. 메디슨이 조르지뉴의 공을 가져왔던 상황을 자세히 보면 손흥민은 조르지뉴의 패스 동선을 미리 차단해 조르지뉴를 당황하게 만들었고 이때 메디슨이 순간 달려들어 공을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아스널의 변화를 보고 손흥민과 메디슨이 빠르게 판단해 계획한 점이 그대로 먹혀들었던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AI까지 손흥민을 극찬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국내 축구 AI 기업 에임브로드 자료에 따르면 손흥민은 올 시즌 7라운드까지 토트넘 전체 득점 17골 관여에서 22%로 유일하게 20% 이상을 차지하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은 70골을 기록했는데 케인이 29.6%로 홀로 20% 이상을 기록하며 가장 큰 비율을 차지했는데요. 손흥민은 13.9%였는데 올 시즌 8.1%가 증가해 케인의 자리를 메우고 있다는 것을 통계를 통한 AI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했던 브래드 프리델은 손흥민 외 다른 선수들의 득점력이 향상돼야 한다고 주장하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새롭게 캡틴이 된 손흥민은 경기장 밖뿐만 아니라 경기장 안에서도 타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의 부진으로 톱으로 나서는 비중이 늘었지만 6골을 넣으며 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메디슨 역시 손흥민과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팀의 공격을 이끄는 중입니다. 손흥민 중심으로 새롭게 짜여진 공격판. 하지만 우려점이 제기되기도 했는데요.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프리델은 손흥민뿐만이 아니라 다른 공격수들의 득점력도 함께 올라야만 토트넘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다른 선수들의 골이 필요하다. 지금 상황이 지속된다면 박싱데이 기간이나 FA컵이 시작된 후엔 이기지 못할 수도 있다. 과거 위대한 팀들을 생각해보면 힘든 상황에서 존재감을 떨치는 선수들이 있었다. 손흥민이 골을 넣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앞으로는 다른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전하며 팬들의 지지와 공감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 손흥민 외 다른 공격수들은 골을 넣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히샬리송은 리그 1골, 컵 1골에 그치고 있으며 쿨루셉스키 역시 리그 2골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솔로몬, 존슨 역시 큰 도움이 되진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페리시치와 솔로몬이 장기 부상을 당하며 공격 자원조차 부족해진 상황입니다. 이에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손흥민이 골을 넣는 것은 매우 긍정적이나 다른 선수들의 비율도 높아져야 한다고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에 비해 다른 선수들이 아직 이에 못 미치고 있는데요. 부상자가 많기 때문에 속히 다른 선수들도 조금 더 멋진 활약을 보이며 손흥민 선수에게도 휴식이 부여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